반대하면서 뛰쳐나왔다고 주장도 하고 또 뭐 한덕수 씨한테 헌법재판관 임명을 건의했다는 뭐 중앙일보 보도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말들이 왔다 갔다 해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근데 이 사람은 내가 보기에는 그 내란 공범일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최상목 이 내란 공범일 가능성이 높다.
예. 예.
왜요?
윤석열이한테 그 쪽지 받았거든요. A4지.
음.
예산 관련해서?
뭔 내용인지 모른다고 했잖아요.
네. 아니에요.
아니요.
그 내용은
예산.
아 그래요?
밝혀졌어요.
예산.
왜냐하면 다행히도 그 쪽지를 검찰이 확보를 했어.
무슨 내용이 있었는데요?
그 뭐냐면 지금 현재 국회를 완전히 무력화하고 새로운 국회를 또 만드는 거야.
예. 네.
근데 새로운 국회를 만드는 그 예산을 야, 최상목이 너가 확보를 해라 라는 내용의 쪽지였던 거야.
아. 지령이네, 지령이었네.
이거는 진짜 어마무시한 내란이거든요.
그렇죠.
그쵸.
그런데 이 최상목이가 그 쪽지를 만약에 보고 뭔가를 행했다. 그러면 이 사람은 심각하게 내란의 가담자가 됩니다.
그쵸.
그렇지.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 쪽지와 계속 거리두기 하고 있거든요.
내란 공범. 아.
개인적 거리두기.
<laughs> 아, 쪽지와 거리를 엄청 두고 있어.
뭔가 행동을 하진 않았습니까? 그 지령에 관련돼서?
몰라, 나는. 나는 몰라.
내란 실패 직후부터 국회가 열려서 나와서 얘기를 하는데 이제 조지호 경찰청장한테도 쪽지를 줬고
예.
그렇습니다.
그다음에 외교부 장관한테도 쪽지를 줬고
쪽지 줬어요.
쪽지를 줬고.
네.
기재부 장관한테도 쪽지를 줬고 이렇게 다 쪽지를 줬어요.
네. 알려진 건 그런데 제가 볼 때 다 준 것 같아.
다 줬어요, 다.
윤석열이?
예, 윤석열이.
어.
<laughs>
어떤 거는 윤석열이 직접 줬고 어떤 거는 밑에 있던 대통령실 직원이
음.
그렇죠.
줬는데 이제 이 최상목 대행의 증언을 들어보면 내용이 이런 거예요. 이제 오라 해서 갔는데 계엄한다 그래서 반대했다. 그 대통령이 중간에 뭐 나가더니 발표해버렸다.
음.
그래서 나는 정말 이건 안 된다 그러고 뛰쳐나왔다. 뭐 계엄 다 발표했는데 뭘 뛰쳐나와? 좀 이상한 얘기잖아.
그러니까.
예.
기자회견을 하든가 그때처럼 다 같이 서 가지고 그때는 안 해
예.
어. <laughs>
놓고서.
그러고 이제 쪽지를 받았는데 자기가 쪽지를 접어서 호주머니에 넣고 있다가 잊어버리고 있다가 나중에 알아가지고 그 차관보한테 맡겼다.
네. 줬다는 거예요.
좋다는 거죠.
네.
네.
근데 그게 뭐 어떻게 해서 검찰에 가 있어 지금.
네.
어.
그 검찰에서 뭐라고 발표를 했냐면 거기 보면 그 비상입법기구 활동을 위한 예비비를 장만하라는 게 그 내용에 들어있다는 거
네. 맞아요. 그렇죠. 네.
세상에.
엄청 중요한 증거거든요.
아유, 어마무시한 겁니다. 국헌문란입니다.
그러니까 이 윤석열의 계획의 핵심은 국회를 없애는 거였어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국회를 둘러싸서 봉쇄하고 국회의원들을 잡아다가 수방사 벙커에 집어넣고 그다음에 이제 선관위를 털어가지고 부정선거였다는 진술을 조작해내가지고 막 송곳, 뭐 리퍼 이런 거 막 준비했더라고.
네. 네. 고문해가지고. 네. 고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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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노상원이 수첩에도 그런 내용들이 있고 그렇게 해서 국회를 싹 없애버린 다음에 옛날에 전두환이 만든 국가보위 입법회의 같은
야구방망이. 있죠. 그렇습니다.
네.
국보위 같은 그런 거를 만들라니까 그 월급도 주고 뭐 해야 될 거 아니야.
와. 그렇죠.
그렇죠.
돈이 필요하지.
그 최상목 보고 너 돈 만지는 부서니까 네가 돈 준비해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렇죠.
맞아요.
그러면 최상목 씨가 바보가 아니지 서울법대 출신이야.
서울법대 내란과는 아니야. 근데 그거를 모를 대통령이 계엄 선포를 하면서 쪽지를 줬는데 그걸 안 보고 호주머니에 집어넣었다.
말도 안
말도 안 되는 소리고.
아유.
그다음에 자기가 뭐 차관보한테 맡겼다. 차관보도 못 봤대. 차관보도 어렴풋이 뭐 기억나는 거는 예비비라는 얘기는 다 했어.
네.
예비비라는 얘기는 했는데 뭐를 위한 예비비인지는 얘기를 절대 안 했어요.
안 했어요.
근데 지금 와서 보니까 비상입법기구를 위한 예비비야.
와.
그러니까 이거 거짓말을 계속 한 거예요.
그렇죠.
뿐만 아니라 돌아와서 김영호 통일부 장관은 집에 갔대잖아.
맞아요.
최상목은 뭐랬냐? 간부들한테 연락을 해갖고 집합을 시켰잖아.
맞아요.
회의했어요.
회의했어요.
어머나.
대책회의를 했잖아.
네.
무슨 회의했어요?
대책회의에서 뭘 했는지는 아무도 지금 얘기 안 하고 있어. 그냥 수사하면 다 나와. 어차피.
그렇죠.